안녕하세요. 올해 38살 미혼남입니다. 정확히 5년 전 평소 알고 지내던 여자애가 소개팅할 생각 있냐고 카톡으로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여자인지 물어봤더니 참하게 생긴 구급 공무원인데 저랑 같이 찍은 사진을 인스타에서 보고 마음에 든다면서 자꾸 저를 소개시켜 달라고 했답니다. 나이는 저보다 3살 연하였고요. 나도 그럼 그 여자 인스타에 들어가 얼굴을 확인해야겠다고 했더니 아이디를 보내주길래 올려둔 사진을 확인하고 마음에 들어서 소개팅을 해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주말 낮에 만났는데 처음 보자마자 저보고 이상형이라며 사귀고 싶다고 막 들이대더라고요. 그 당시 만나는 여자도 없었고 이쁘장한 여자가 먼저 적극적으로 다가오니 일단은 만나보자, 내가 손해볼 것 있나 싶은 생각에 받아주게 되었지요. 얘기 서로 주고받다가 어떤 일 하냐고 서로 물어봤는데 그녀는 동사무소에서 일하는 구급 공무원이었고 저는 모니터 부품 관련 생산직에서 일했었고요. 여자가 공무원이란 소리에 제가 괜히 위축이 되었고 연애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잠시 들었지만 당시 그녀는 내 직업 같은 건 신경 쓰지 않는 듯 설레이는 연애를 시작하였고 알콩달콩 예쁘게 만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연애 시작하고 3년 뒤쯤 그녀와 결혼하고 싶다고 했더니 그녀가 하는 말이 저랑은 연애는 해도 결혼은 절대 못하겠다고 하는데 돈 없고 무능한 남자와 결혼해 평생 고생시킬 일 있냐며 저보고 연애 상대로는 딱 좋은데 배우자감은 아니라며 한심하다는 표정으로 절 쳐다보더군요. 김친형 같은 게 결국 제 곁을 떠나고 말았죠. 그때까지 저는 지극히 평범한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했었는데 그녀가 나를 별 볼일 없는 무능한 남자인 루저로 만들어버리고는 마음의 상처를 크게 받은 난 나이 35살에 다니던 회사를 때려치우고 장사를 시작했다. 이미 나이가 30대 중반에 결혼은 이미 반은 포기한 상태였고 결혼하려고 젊은 시절 한 푼 두 푼 모아온 돈으로 작은 아파트를 융자 70% 정도 대출받아 하나 매입하고 여유돈으로 작은 가게를 하나 시작한 거였다. 어차피 루저 인생. 앞으로 장가 가기도 그런 듯 싶고 회사 생활 해봐야 뻔한 돈벌이 모험을 해보기로 한 거다. 내가 처음으로 시작한 첫 장사는 바로 등갈비찜이었다. 모두들 창업한다면 치킨, 찜닭, 고깃집, 피자 뭐 이런 걸 생각했겠지만 난 틈새 시장을 노렸고 프랜차이즈가 아닌 자체 메뉴 개발로 승부를 보고자 했다. 수개월간의 시행착오를 겪으면서도 뜻을 품고 시작했기에 꼭 해보고 싶었던 내 장사였기에 하루하루를 즐기며 보냈죠. 저희 가게 한 건물에 총 3개의 상가가 있었는데 왼쪽에는 꼼장 없고 이집 노부부가 운영하였고 오른쪽 가게는 오픈한 지 6개월 되었다던데 남편 33살, 와이프 26살의 젊은 신혼부부 신랑이 호프집을 운영하고 있었어요. 바쁜 시간에는 와이프가 가게에 잠시 와서 일을 도와줄 때도 있는데 몸매가 어찌나 이쁜지 얼굴은 젖살이 통통하니 붙어있는 동글동글한 애기 얼굴인데 몸매는 육덕져 보이는 완전 반전 몸매. 흔히 베이글녀라고들 하죠. 볼 때마다 흐뭇한 표정이 절로 나올 정도였죠. 옆집 남자는 무슨 재주가 있길래 도대체 뭐하는 놈이길래 7살이나 어린 베이글녀 신부를 얻었을까. 볼 때마다 부럽다는 생각뿐이었어요. 나는 생등갈비를 국산으로 사용하면 단가가 너무 비싸서 팔아먹기가 힘들 것 같아. 수입산 냉동갈비를 사용해야 하는데 흐르는 물에 몇 시간이나 핏물 빼고 뼈와 고기 사이를 손가락으로 눌러가며 한 땀 한 땀 핏물을 제거한다지만 누린내가 고기 속에 배어 있어 그런지 완전 없애는 게 쉽지 않아 밤을 새워가며 연구하고 있던 시기였다. 새벽까지 주방에서 갈비 붙잡고 일하고 인터넷을 뒤져가며 개고생할 때 매일같이 가게 뒤편의 작은 방에서 라꾸라꾸 침대를 하나 두고 먹고 자고 할 때였다. 근데 하루는 자려고 누웠는데 희미하게 옆 가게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벽 사이에 무슨 구멍이라도 뚫렸는지 너머로 들리는 소리가 어찌나 생생하게 들리는지 몸이 피곤한 상태인데도 통 잠이 오질 않았죠. 그런데 매일 새벽 2시만 되면 여자랑 대화하는 소리가 들려오는데 처음에는 또 시작이네. 외로운 총각 가슴에 불을 지피는 것도 아니고 마음이 싱숭생숭했었는데 한 달 정도 지나고 나니깐 괜히 기다려지고 간혹 아무 일도 없는 날에는 아쉽기까지 했다. 근데 매일같이 듣다 보니 대화 내용도 좀 이상하고 평소 내가 알던 옆집 여자의 목소리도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새댁한테 2년 전년 하는 것도 이상했고 새댁이 가끔 일을 도와주러 오긴 하지만 바쁠 때 바짝 도와주고 매번 집으로 돌아가는 것 같았는데 새벽 2시에 다시 가게로 온다고. 앞뒤가 안 맞는다는 생각에. 그래서 조용히 며칠을 두고 살펴봤더니 이제껏 옆집 남자와 함께 있었던 여자는 와이프가 아니라 바로 40대 중반으로 주방에서 일하는 아줌마였습니다. 둘 사이는 내연 관계였던 겁니다. 남녀 사이는 아무도 알 수 없다더니 7살이나 어린 마누라를 두고 10살이나 많은 아줌마와 바람을 피울 수 있지. 제 눈에는 도저히 여자로 보이지 않는 아줌마인데 둘의 관계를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다음 날 오후에 뒷마당에서 청소를 하고 있는 옆집 여자를 만났는데 날 보더니 반갑게 인사하더군요. 아저씨 안녕하세요. 식사는 하셨어요? 네, 밥은 먹고 살아야죠. 방금 먹었어요. 그녀는 내가 혼자 사는 걸 잘 알았기에 가끔 반찬도 챙겨주고 항상 밥 먹었느냐라고 살갑게 대해줬다. 그날도 치마 길이가 발목 위까지 오는 긴 원피스를 입고 왔는데 참 요염하게 보인다. 결혼한 지 6개월 밖에 되지 않은 새색시를 두고 신랑은 허구한 날 주방 아줌마와 붙어 지내는데 그녀를 볼 때마다 너무 안타까웠다. 내가 저런 여자를 만난다면 하루 종일 업고 다녀도 힘들지 않을 텐데. 저렇게 마음씨도 착하고 쳐다보고만 있어도 설레이게 만드는 여자를 두고 왜 신랑은 나이 많은 연상의 아줌마를 만나고 다니는지 나로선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다. 근데 이 사실을 새댁에게 알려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이었다. 새댁은 오늘도 배추겉절이를 만들었다며 점심때 먹으라고 한 접시 가져다 준 걸로 밥을 먹는데, 그래, 수십 년 살았던 노부부도 아니고 이제 막 결혼한 지 6개월 밖에 되지 않았는데 벌써부터 외도라니, 그것도 함께 일하는 주방 아줌마와. 결국 난 모든 사실을 새댁에게 알리기로 결정했다. 며칠 뒤 가게 뒤편 마당에서 공병을 정리하고 있던 그녀를 마주치게 되었고, 긴히 할 말이 있으니 남편 몰래 조용한 곳에서 한번 만나자고 했다. 그녀는 두 눈이 동그래져서 왠지 나쁜 일인 걸 직감했는지 내 시간 될 때 언제든지 전화하라고 했다. 며칠 뒤 조용한 오후에 그녀와 약속을 잡고 한적한 곳으로 데려갔다. 모든 사실을 그녀에게 알렸더니 그녀는 계속 흐느끼며 울고만 있었다. 내가 옆에서 등을 두드리며 토닥토닥 그려줬더니 그녀도 최근 들어 매사 적극적이던 연애 때와는 달리 일하느라 피곤하다며 점점 거리를 두는 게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단다. 의심은 조금 들었지만 평소 다정한 남편인지라 큰 걱정은 하지 않고 있었는데 내가 남편 몰래 만나자고 했을 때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는 걸 느꼈다고 한다. 그리고 그녀는 이혼을 하려면 남편과 주방 아줌마 사이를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해야겠다며 나에게 도움을 요청하였고 그녀와 자주 연락을 주고 받기 시작했다. 그리고 며칠 뒤 드디어 운명의 그날이 찾아왔다. 그녀는 내 연락을 받자마자 우리 가게로 한 걸음에 뛰어왔고 두 남녀의 대화 소리를 들려주었다. 그녀는 온몸을 사시나무 떨듯이 벌벌 떨면서 아저씨, 저 지금 너무 떨리고 무서워요. 제 옆에 꼭 붙어 있어주세요 라고 부탁을 한다. 나는 그녀의 떨리는 손을 잡아주었다. 윤경 씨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이왕 벌어진 일 용기 내서 헤쳐나가라고 조언해줬다. 그녀와 나는 휴대폰 동영상을 켜고 옆가게 뒷마당을 통해 뒷문으로 들이닥쳤다. 우리가 들어온지도 모르는지 두 사람은 정신없이 애정행각을 벌이고 있었고 뒤늦게 우릴 발견한 두 년놈들은 화들짝 놀라 뒤로 벌러덩 자빠졌고 홀 쪽으로 몸을 숨겼다. 새댁이 신랑에게 앞으로 두 번 다시는 볼일 없을 테니 이혼할 때나 마지막으로 보자면서 밖으로 나가버렸고 나도 곧장 따라 나갔다. 그녀는 서럽게 울고 있었다. 너무나 생생한 남편의 불륜 현장을 두 눈으로 직접 확인했으니 제정신이 아니었다. 20대 마누라를 두고 40대 아줌마와 내연 관계라니 그 충격은 작지 않았다. 그녀는 막상 뛰쳐나왔는데 마땅히 갈 데가 없었다. 자꾸 아저씨, 아저씨, 나 어쩌면 좋죠. 나는 그녀를 위로해 주었다. 새댁 잘 됐어. 잘 된 거야. 어떻게 보면 일찍 알았으니 앞으로 더 좋은 남자 만나면 되지. 그녀는 집으로는 도저히 가지 못할 것 같다면서 그 상황에서 믿을 수 있는 사람은 나밖에 없다고 생각했는지 잡고 있던 손을 놓을 생각을 하지 않았다. 어쩔 수 없이 그녀를 데리고 우리 집으로 갔다. 그녀는 분노에 가득 차 쉽게 잠을 자지 못했고 둘이 술을 한잔하게 되었다. 그녀는 맥주 몇 잔에 술이 취해 우리 집이 참 아늑하고 편하다면서 잠이 들고 말았다. 남자인데 평소 남 같지 않게 여기더 너여쁘고 젊은 여자가 우리 집에서 곤히 잠든 모습을 보고 있자니 이상한 생각이 들면서도 가엽게 느껴졌다. 그녀가 잠꼬대를 하는데 아저씨, 아저씨 계속해서 나를 부르는 것 같았다.
그녀의 친정이 멀지 않은 곳에 있었지만 부모 반대를 무릅쓰고 그녀가 고집부려한 결혼이라 친정집으로 돌아가는 것도 쉽지 않았다. 그래서 이혼 마무리될 때까지 원룸에 혼자 사는 친구 집에서 지낼 거라는데 내가 먼저 우리 집에 남는 방 많으니깐 같이 지내자고 했다. 어찌되었건 이혼까지 하게 된 게 내가 관여가 되어 있으니깐 어느 정도 책임감을 느낀다면서 새댁만 괜찮으면 여기서 지내라. 혹시 부담되면 빨래, 청소, 저녁 식사 정도만 챙겨주면 된다고 했더니 그녀도 좋다고 했다. 이혼 절차는 생각보다 길어졌고 몇 개월 동안 그녀와 한 집에서 지내게 되었다. 나야 뭐 새파랗게 어린 여자 매일같이 얼굴 보는 것만으로도 입이 귀에 걸려 있을 때고 하루하루가 행복한 나날 뿐이었다.